요 문제를 풀기 앞서서 일단 좀 중요한 공식 좀 쓸게요. 자, A 벡터, B 벡터, C 벡터. 자, 이거는 뭡니까? 삼중적이죠? 이거는 A 성분 쫙 써주고, 그 다음에 B 성분, C 성분 행렬식 취하면 되죠? 자, 두 번째로 자, A 벡터 곱하기 B 곱하기 이렇게 <clears throat> 외적이 이렇게 세 개, 아, 두 개가 중간에 있으면, 자, 이거는 요 가로에 있는, 가로 안에 있는 벡터 성분으로만 표현이 됩니다. 즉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안에는 B니까 에이씨 내적이 들어가고요. 얘는 C니까 에이비 내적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조심하셔야 게 빼기가 들어갑니다. 자, 공식도 외울 때 요령껏 외워주세요. 자, 세 번째 하나 더. A 벡터랑 B 벡터가 있고요. 결국 얘는 벡터겠죠? 그 다음에 C 벡터랑 D 벡터랑 외적한 게 있습니다. 둘 다 외적했기 때문에 얘도 벡터 벡터니까 여기는 내적이 들어가겠죠? 자, 이거 외우는 공식 요령. 마치 미분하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A랑 C랑 만나죠? 내적. B랑 D가 만납니다. 벡터끼리 만나니까 내적이죠? 그리고 마치 비례식을, 비례식을 계산하듯이 내항이, 내항이고 외항이고 하듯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 B랑 C 내적, <coughs> 내적. 그 다음에 A랑 D를 내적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위에랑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빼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중에 이 문제는, 자, 여기 이 번으로 풀면 되겠죠? 저기 소문자로 쓰겠습니다. 에이에이비죠? A 곱하기 곱하기가 아니라 자, 외적 A 외적 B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된댔죠? 얘는 가로 안에 있는 성분으로 이렇게 표현이 된댔죠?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A니까 여기 두 개, A, B 내적 한 개 앞에 두고, 자, 여기 B니까 똑같은 거네요. 빼기 이제 A 내적 A가 됩니다. 자, 우리 당연한 거지만 같은 것끼리 내적을 하면 크기, 크기, 코사인 영 도죠? 자, 코사인 영 도 몇입니까? 일이기 때문에 얘는 A 벡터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A 벡터의 제곱이 되죠. 자, 문제에서는 얘를 먼저 써줬네요. 앞에. 그럼 마이너스 A 벡터의 제곱, 그 다음에 B 벡터 더하기 A, B, A 벡터. 이렇게 위치만 바뀌었죠? 자, 이거랑 형태가 똑같은 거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A, B, A, B, A. 그래서 일 번입니다.